여긴 어디냐? 완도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오늘 목적지는 청산도입니다. 청산도. 근데 오늘 비바람이 조금 잡혀서 걱정을 했는데, 아, 오늘은 어, 들어가 배표, 배는 뜨는가 봐요. 배는 뜨는 것 같습니다. 음. 청산도까지는 한, 한 오십 분? 오십 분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세 시까지 산행을 마치셔야 돼요. 네. 삼십 분 당겨졌습니다. 세 시 반으로. 삼십 분 일찍 나오셔야 돼요.
이 섬산행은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배가 뜨고 안 뜨고 하니까 많이 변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섬산행은 그거 꼭 확인하셔야 돼요.
승선권과 신분증을 확인하오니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승선권과 신분증을 확인하 승선권과 신분증을 확인하오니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승선권과 신분증을 확인하오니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와, 배가 배 저거 맞나? 슬로우 시티 청산도. 슬로우 시티가 그럼 천천히 걸어라.
네, 네, 맞아요. 이거 지정됐대요.
아, 천천히 걸어라. 천천히 걸어라. 배를 오래 오래 배, 배를 몇 번, 두 번 타나? 세 번 타나? 아, 지금 청산도에 지금 다 왔습니다. 청산도에 다 왔는데 오자마자 예상했던 대로 아, 아직 비는 안 오는데요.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아, 배가, 배가 막 가고 있으니까 더 바람이 부는구나.
안녕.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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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청 일 위? 도청 일 위. 안녕. 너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ood hiker. 터널, you are best hiker. Expert.
어, 비가 조금씩 온다. 비가 조금씩 옵니다. 날씨 예상대로. 그러니까 많은 비는 아닌데.
어차피 얘네들도 빨리 나무까지 꺾어.
아, 이거 원래 알려드려요.
어, 여기서 올라가는구나.
우리 남자애를 먼저 보내야 돼.
어이구, 어이구, 물에 떨어질 것 같아. 썩어서, 썩어서. 야, 이제 여기서부터 진짜 산 올라가듯이 올라갑니다. 산속에서 보는 동백꽃입니다. 바람이 점점 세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 해발 삼백사십 미터 배선산 정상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배선산 분기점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고정, 고성산, 고석, 고적산으로 방향.
저기 앉아서
아, 여기 청산도가 굉장히 멋있는 섬인데요. 어, 저 오늘은 산행 등산 코스로 한번 와봤는데, 등산 코스로는 어, 큰 조망이나 이렇게 멋있는 장면은 없습니다. 날씨가 흐린 것도 있지만 여긴 어, 유채꽃을 좀 보러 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 유채꽃을 보러 왔는데, 어, 유채꽃 하산하면서 유채꽃이 어, 얼마나 멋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쪽은 꼭 이런 코스가 아니어도 그 해안 코스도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좀 암벽이라든가 좀 그 어떤 암벽 능선, 뭐 절벽 같은데 해안 쪽으로 해가지고 해안 절벽 같은 거 이런 것이 조금 어, 멋있는 곳도 있으니까 꼭 이런 등산이 아니더라도 그런 코스로 잡고 가셔도 굉장히 더 이 청산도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그런 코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가고 있는 코스는 조금 어, up down 있는 코스라고 해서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코스가 좀 있습니다. 산 고도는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아, 길 이쁘네요. 여기 양쪽에 어, 진달래꽃과 해가지고 아, 너무 이쁩니다. 보성산 해발 삼백십 미터.
What was that one?
어?
What was the other one?
어, different name of the mountain.
이쪽에서 내려와서요, 이쪽으로 와서 저희는 보석산, 범바위, 말탄바위, 권덕리마을 쪽으로 가겠습니다. 보적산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밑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몇 살인 거야? 몰라. Twenty. Come on, not <laughs> 와, this amazing이네.
우리가 처산을 넘어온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we came from there. Here.
아,
One, two, three.
아.
<laughs> Go back. 구름도 예쁘고 다 예쁘네.
어쩜 좋아.
여기는 보석산 정상입니다. 여기가 전에 있던 그 정상석 같은데 지금 이 자리에서 좀 깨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적산 삼백삼십 미터. 어, 보적산이 굉장히 view가 멋있어요. 이 진달래 꽃도 주변에 펴 있고, 보시면 한번 보여주시면 여기에 섬도 이렇게 멋있고요. 이런 식으로. 아, 이쪽 길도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그 벚꽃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정면에 보이는 길로 저희는 바로 내려갈 겁니다. 여기는 벚꽃길입니다. 벚꽃길로 지금 내려와 가지고요, 범바위 쪽으로 갈 겁니다. 보시면 육백 미터 범바위. 아, 길이 굉장히 길이 더 좋아졌어요. 원래 산 등산로도 괜찮은데 길이 좋아졌습니다. 크게 뭐 암벽 능선이라든가 위험한 길은 없고요. 그냥 일반 등산로입니다. 이 벚꽃길을 지나서 이렇게 또 큰 광장 쪽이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어, 화장실, 화장실도 있으니까 여기에서 범바위 쪽으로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이 밑으로 가갖고 저기 또 방파제 같은 게 하나 있거든. 거기 거기서
지금 여긴 범바위예요. 범바위.
와, 시원하다.
그러니까 저 섬도 이쁘지 않아? 조그만 거?
어. 약간 범선 뭐 이런 거 같은데?
어허. 어. 여기
아, 그래서 트레일을 약간 해놨나 보다.
명품길. 명품길.
아, 우리 온 길이 보여주는 거다 그냥.
아, 이렇게?
단순하게.
어, 저기 우리 온 길이야.
아, 그러니까 아까 저기가 막아져 있었잖아.
응.
이 길로 왔나 봐.
아, 아, 거기.
아까 저쪽에서 범바위 길이 어 등산로가 막혀 있었잖아.
맞아, 맞아. 범바위 길. 아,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이렇게 내려가는구나.
어, 어. 그렇게 해야 여기를 지나가나 봐.
그래서 온 길이네.
어, 그리고 여기는 한 바퀴 도는 거고.
어.
그냥 이 범바위를.
이게 범바위야?
범바위인가? 몰라. 범바위 길이라고 써있어?
범바위 길만 써 있어. 나 아까, 아까 그게 범, 범바위인가 봐.
어, 어, 어. 범바위는 저기고. 어, 어, 응, 응. 어, 여기 있다.
그러니까.
여기 올라갔어야 되는구나.
응. 어.
대박. 근데 어떻게 넘어가라고 하나? 아까가 말리고
어.
와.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이렇게? 야, 진짜 또 바다는 또 이런 또 해안 절벽 같은 거 보면 또 멋있어. 어?
해안 절벽으로 가는구나.
어, 이런 것도 봐도 멋있어.
멋있지. 해안 쪽으로 이렇게 갈 것 같은데?
와, 야, 진짜 아우, 멋있다라는 말밖에 못 하겠다.
파도 소리 좋고, 파도 소리 좋고.
그냥, 어.
아니네, 해안 절벽으로 돌아가지고, 그지?
응? 응. 이 해안 코스를 돌아가나 봐. 위로 안 올라가고 해안 코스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는 것 같아.
저쪽으로 내려가면 못 본다고 이쪽으로 다 오는 거야. 절벽.
그러니까 어디에 있다는 거야?
아, 여기가 당리 서편제 촬영 가옥이래. 어? 서편제. 어, 촬영 가옥이래 여기가. 서편제면 대체 언제적이야? <laughs> 마을도 이쁘다. 저 부산 감촌마을처럼. 유채밭입니다. 와, 이쁘다. 와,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천, 천지가 다 진짜 이쁩니다. 여기는. 아, 한 번은 꼭 와봐야 할 곳 그런. 오, 진짜 제주도 유채꽃 아무것도 아니야. 와, 와, 오.
야, 이게 천지가 다 유채밭입니다. 지금. 야, 이런 건 진짜 처음 보네. 날씨 무지개, 무지개 돌담? 무지개 돌담? 하, 우후. 청산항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유채꽃밭이 있습니다. 와, 이거 뿔소라 아니야? 소라. 어. 이 뿔소라 아니야, 형?
어, 소라, 소라.
그지?
어. 소라. 이게, 이게 그거다.
이게 멍게 하나 아닌데?
아니야, 성게, 성게.
성게, 성게.
해삼,
아, 해삼 맞아. 해삼, 이게 멍게.
전복, 홍해삼.
오, 야, 홍해삼 봐.
내가 멍게. 아니야, 뿔소라가 맛있어. 뿔소라 회쳐 먹으면 진짜 맛있어.
어, 뿔소라, 뿔소라, 뿔소라 먹고 싶다.
빨리 들어가야 돼, 빨리 들어가야 돼.
유채꽃 벌레가 내가 꽃인 줄 알았나? 이렇게 붙어가지고 붙어있어.
나 꽃 아니야.